도쿄 나리타 공항 도착. 공항이 조용한 느낌입니다. 아, 두 시, 부산에서 두 시간 정도니까 도착하네요. 아, 근데 비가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콧물기가 살짝 있습니다. 도쿄 나리타 공항인데 여기는 그 철도나 버스를 타고 시내로 이동해야 된다 하네요. 저희는 신주쿠에 숙소를 잡아서 신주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서 신주쿠에 숙소 잡았는데 가기 위해서 표를 뽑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또 정해진 걸 타야 돼?
근데 표 뽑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림?
정해진 걸 타야 되나 봐.
아, 물어볼게 물어볼게.
네.
네. 아, 이게 여권이 있어야 할인 티켓이 구입된다네요.
네. 아.
한국어 잘하시는 분이 도와줍니다. 비번으로 락커하는 돈도 있네요. 신주쿠로 가는 넥스 열차 탑승.
아니, 자물쇠가 있어?
나리타 공항에서 신주쿠까지 한 시간 반 정도,
아, 그래 교환하는 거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한강 안에서
한숨 자니까 도착이네?
더 나오네. <laughs>
기린 맥주 시켰는데 잔이 아주 귀엽네요. 호호호호.
아니, 이걸 먹는구나 도쿄 와서.
장어덮밥 집어서 아, 일단 먹어보자. いただきます.
이렇게만.
いただきます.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긴 하네.
장어가 너무 부드러운데?
와. 많이
일본 장어덮밥집은 밥에 간이 돼 있더라고.
아니, 밑에 다 소스가 잘 돼 있어.
근데 너무 요리 다 해줬잖아.
존나 맛있네. <laughs> 맛있긴 존나 맛있긴 하다.
일 박에 일 인당 사만 원짜리, 오 박에 팔십만 원짜리 숙소.
뭐야 이 조명?
과연
이, 이 조명 뭐야? 그게 이거일걸?
방이 이거라니까?
아니 침대가 있었다니까?
그게 소파 베드야 이게.
아, 이거네. 와, 이거.
내가 말했잖아, 방이 좁을 것 같다고.
아니, 이거 말도 안 되겠죠, 근데?
아 이게 그 배, 소파 베드였나?
어.
와, 여기서
리얼?
어.
아니 방, 방이 따로 있었다 얘가.
이거였다.
그게 침대를 만들어서 이제 보여준 거지.
아, 오 박에 팔십만 원짜리 숙소입니다. 이야, 네 명 겨우 낀기가 자는데 쉽지 않습니다. 긍정, 긍정, 긍정. 열정, 열정, 열정. 숙소에서 신주쿠 번화가까지 한 걸어서 한 삼십 분 걸려서 걸어가면서 거리 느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한국 간판인 것도 많고 막 이거저거 보이네요.
여행 와서 여기 안 가봐요.
금, 커피, 별, 빙수 이런 거 있고 김밥. 야, 도로에서 카트 타는 사람 있어가지고 뭐지 진짜로?
아 멋있다. 이 사람이 또 체험하는 거지. 야,
하하. 이야, 일본 <laughs> 일본인 같진 않고 외국인 같은데 손 들면서.
알아? 도시 딱.
야, 이거 카트 같은 것도 있고
야, 니 뒤에 존나 빡세. 달리는 거 완전.
진짜 완전 도시 그 자체. 언제 출발하지? 출발한다.
도시
이야, 간다 간다. 카트 이렇게 가도 되나?
이 도시 한가운데를 어래.
진짜. 이야, 저렇게 달려도 되나? 이야, 그 와중에 빨간 지바겐. 여기 그 꼬치 거리로 도쿄 유명한 곳에 가고 있는데, 아, 횡단보도 건너도 월요일인데도 사람 억수 많고 장난 아니네요.
여기가 이쁘네. 저기도 있고.
오모이데요코초라는 거리입니다. 이야, 여기 꼬치거리 노상 분위기 싹 나면서 <laughs> 그니까 장난 아니네요. 아, 지, 브이도 해주고. 이야, 냄새가, 야, 꼬치 냄새 장난 아니네. 야,
오, 이거 약간
진짜 싹 나면서.
진짜 괜찮은 데 가서 맥주 한잔 하고 시작합시다. 이야, 사람도 많고 가게들 느낌 쫙 있고, 야, 좋은 것 같습니다. 자리 잡았는데 한국어 메뉴 이거 이거 또 기본 안주 포함됐는지 한번 얘기 물어봐야 되는 거 아이가?
우리 이거 이거다. 사케 사케병. 우리가 사케고 카와가 따뜻하게 먹은 거고.
아, 이 반찬도 따로 추가해야 따로 아니
아, 이거 영어 메뉴 없고 한국어 메뉴도 없어서 고전 중입니다.
이 반찬도 따로 돈 내야 되나요?
이거 또 자리 익세가 삼백삼십 엔인데 일 인당.
뭐지 이게? 오래야 난데줄까 해볼까?
아니 해파리 냉채 아닌데?
페널티 아님? 이거 기본 안주 주는데 뭔지 모르겠네.
뭔가 다른데?
거의 저만큼 뭐 큰데.
아, 꼬치거리에서 먹는 꼬치. 호호호. 도쿄 도청에 오면은 무료 전망대가 있는데, 아, 사십오 층 높이 야경 좋은데 카메라로 쉽게 담기지 않습니다. 어디 뭐 탑 같은 거 보이던데, 아, 저기구나. 저기에, 아, 반대편이네. 저 시계탑 뭐지? 야, 뭐 건물들 보이고, 신주쿠에서 멀리 보였던 시계탑도 보이고. 이야. 신주쿠 골든? 골든거리라고 왔는데,
야 민서, 좀 더 가, 가주자 이제.
아, 진짜 여기는 막 펍 같은 게, 아, 초입구?
여기가 약간 초입구.
펍이나 뭐 이런
덩치 존나 큰 흑형 있던데?
이자카야 이런 게 붙어있는 곳이 같네요. 이야, 와, 이게 엄청 맵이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아, 여기 완전 이자카야 거리 느낌이네. 해피아워, 해피아워 이런 거 먹어야지.
해피아워 여덟 시인데 해피아워가.
근데 이 sitting charge인데, sitting charge 천 엔인데 오백 엔 해준, 해준다는데?
어, 아홉 시까지네?
아, 이게 맥주 가격이 아니야?
아.
네 명이서 이천 원?
아, 지나가다 보니까 members only, 멤버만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있고, 좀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진짜 좀 약간 되게 진짜 되게 좁은 그런 계단에 또 쫙 이제 위에 보면 술집이 있고. 어, 약간 뭐 구글 리뷰 아까 행님이 봤는데 회사 행님이 그 주인장이랑 대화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네요. 그래서 좀 언어 능력이 돼야 되는데 제가 좀 약해서 일단 둘러보고 있습니다. 살살 들어가야 되나? 이거 여기 와가지고 sweet 사케랑
이거네.
이거 non sweet 사케 시켰는데 이거 구천 원짜리인데 와, 종이컵 살짝 작은 사이즈로 주는데 가성비가 하, 형님 그거 하이볼?
오.
응.
하이볼은 좀 가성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맛이 밍밍하네.
밍밍하다.
산토리가 맛있다는 게 왜 그런 이게 일 등인 게 왜인지 알겠다.
밍밍한데.
음. 아, 치즈 리테이 맞다?
부산 베이, 아, 부산 포트.
부산 폴트.
아, 포트.
폴트 폴트.
일본어 폭격 당하고 있습니다.
부산항.
<laughs>
부산항.
부산 와보셨다고 옆에 일본인 자갈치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 같네요.
자갈치 와보셨다고. 어, 부산에 족발죽이 있어? 어? 돈소쿠노 오지야가 부산에서 드셨다는 것 같은데.
족발집? 남포동 일단 족발집 유명하잖아.
족발죽.
족발죽?
족발죽? 족발죽?
족발숲?
족발죽?
족발숲? 숲?
<laughs> 어, 족발숲? 족발 수프. 수프, 수프, 테이테이, 수프. 아.
에, sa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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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pper.
음. 아. 어, 그런 게 있구나. 오. 없다. 족발죽 없나?
족발죽 부산에서 드셨다는데 족발죽이 없는데?
족발, 족발 수프? 아, 냉채 족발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약간 그럴 수 있겠는데?
어, 잠시만. 도마도
와사비 들어가고 이러니까 그냥 겨자인가?
어.
어...
어, and ビール。ビールありますか？ビール two bottle.